몰랐나 복지관에서. 아, 아, 아. 헤이. 그러면 일본어 배우지 마. 그러면 혜림 다른 거.
다른 거 뭐?
다른 거 배워. 일본 하지 마라.
어떤 거?
멘토, 멘토.
마음대로 해.
아?
필리핀어라든지. 필리핀어라든지.
필리핀어? 아? 필리핀어 배우고 싶어?
몰라.
아이고, 내일 언니 선생님 만났잖아, 내일.
필리핀어 배우고 싶어.
필리핀어?
응.
필리핀어 너가 엄마 가르쳐 그러면. 수학, 아, 과학,
뭐.
아?
사회.
사회.
응.
왜 사회 좀 힘들어? 아? 아?
어?
조금 어려워 사회.
아니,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
<laughs> 그래서 카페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과목.
혜림아, 왜 경찰 좋아?
응.
저 사회만 제일 이렇게 일동 배우고 그래 사회
과학? 과학과 하면 되지. 엄마, 언니 과학과, 과학 잘한다.
과학 과학
언니 과학 잘한다.
과학 잘했다고? 엄마도 옛날에 과학 잘했. 그만.
나도 수학, 나 과학이랑 수학 좋아해.
그럼 사회학과네 이야기.
응. 사회랑 과학.
과학 배우고 싶어?
사회랑 과학. 제.
나도.
없지. 아니면 스포츠?
어, 스포츠도 괜찮고.
그래, 만약에 스케이팅 하면 아니면 수영 이렇게.
나는. 왜 나는?
맞아.
어.
스포츠.
엄마.
네, 수 있나 스포츠?
일단은 있냐고 물어보면 되지.
뭐 좋아. 수영 걸으면 수영. 아?
뭘, 어?
수영.
몰라. 카드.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집에 왔어요. 그래요? 나 모르게 되나. 밖에 안 해, 집에 안 있는데. 응. 어, 내일도? 아, 음, 음, 어, 어, 휴일, 화요일 날, 바로, no, no. 화요일 했잖아. 눈 많이 오고, 여기, 동구. 어, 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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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 여기 오늘 비. 많이 오고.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화요일 날. 안 했어요. 아, 그, 뭐야, 네. 저희 핸드폰은 메모리 부족하다. 그래, 못 쓰겠어요. 예. 그리고 바빴어요. 장인 때문에. 장인. 장인, 애기들 장인. 시끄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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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네, 내일 봐요. 어머니, 어가, 어머니. 아, 그 이야기해요. 그 엄마, 나 준비한대요. 그러면 올해는 둘이 괜찮아. 뭐 먹고. 어머니는 앞에서. 우리 똑같아, 마음이. <laughs> 맞아요? 어리시니까. <laughs> 우리 나이, 응. 에, 우리 뭐 괜찮나. 우리도 어머나.